안녕하세요, 홍정모입니다. 이번에는 간단한 예제 프로그램 실행시키면서 기초적인 용어들과 좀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프로그래밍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용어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 용어들이 보통 그 수학에서 시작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expression 이러면은 이제 그 뭐 A 1 더하기 2는 3 뭐 이런 거 있죠. 그래서 간단한 수학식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statement는 이제 수학에서는 어떤 뭐 진술, 명제 뭐 이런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expression을 이용해서 이제 statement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단어들을 조합해서 문장을 만드는 것과 비슷하거든요. 근데 수학적 문장이라고 그러면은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옳은지 그른지를 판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그런데 컴퓨터 프로그래밍 할 때는 이게 옳고 그르고의 문제보다는 얘가 어떠한 기능을 수행하는가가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컴퓨터한테 일을 시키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나라에서는 명령문이라고 번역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제가 보기에도 뭐 맞는 문맥인 것 같아서 일단은 그렇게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함수라는 게 있고 뭐 라이브러리, 표준 라이브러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코드를 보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뭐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Hello World보다도 더 간단한 프로그램이죠. 실행을 시키면 아무 일도 안 합니다. 그래서 뭐 build를 한번 해보고 build의 단축키는 요 F7이죠. 그래서 build를 누르고 여기 build가 아까 진행됐었죠. 그 다음에 실행 debug에서 이제 start without debugging, 그 다음에 start debugging 뭐 요 두 가지 중에 하나 고르실 수 있는데 보통은 뭐 보통 F5 눌러서 디버깅을 많이 하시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결과 빨리 보는 걸 좋아해 가지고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without debugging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뭐 그건 취향 차이니까요. 자, 그래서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빈칸으로 되어 있는 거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콘솔 어플리케이션이니까 press any key to continue 뭐 아무 키나 누르면 계속된다는 명령어가 뜨죠. 그래서 아무 키나 누르면 그냥 창이 사라집니다. 아무 일도 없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제가 그 강의 순서가 좀 거꾸로 되는 걸 수도 있는데, 자, 여기 include라는 거 먼저 볼게요. 여기 앞에 무슨 샵 기호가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약간 흐린 색으로 지금 표현이 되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막 하시는 부분이라기보다는 이제 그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전에 나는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그냥 갖고 오겠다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가져오는 거죠. 가져오는 거예요. 내가 iostream이라는 거의 기능을 가져다 쓰고는 싶은데 그것들을 전부 내가 손으로 짤 필요 없이 그냥 포함시켜 버리겠다, include 하겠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요 include 이렇게 치면은 요 iostream에 들어있는 내용들이 그대로 복사해서 붙인 것처럼 컴파일이 됩니다. 그래서 right click하고 go to open document iostream 하면 요 iostream 파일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많은 내용들이 들어있죠. 복잡합니다. 그 다음에 이 내용들 안에 또 뭐가 포함되어 있고 뭐가 포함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전부 직접 작성하실 필요가 없고 그냥 가져다 쓰시면 됩니다. 자, 그 얘기 좀 이따 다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메인하고 그 다음에 괄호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하게 배울 거예요. 근데 일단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여러분들 보통 뭐 윈도우즈나 리눅스 같은 이제 운영체제를 사용하시죠. 그래서 컴퓨터 처음 사면은 맨 처음 해야 되는 일이 윈도우즈나 리눅스 또는 뭐 다른 이제 operating system OS를 설치하는 건데, 운영체제를 설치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어떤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작성을 한 후에 그 프로그램을 실행시킨다는 것의 의미는 operating system한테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주세요라고 요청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짠 프로그램이 처음 딱 실행이 되려고 하면은 operating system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뭐냐? 요 메인을 찾아요. 그래서 요 메인 함수, 요걸 이제 함수라고 부르는데, 요 메인 이름으로 되어 있는 함수를 찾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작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이름도 컴파일러에서 바꿀 수는 있는데 보통은 안 바꿔요. 자, 지난 시간 실습하실 때 여기 그 main.cpp가 아니었고 뭐 처음 시작할 때 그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file add new item 이렇게 하면은 여기 기본적으로 source.cpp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 보통 관습적으로 이름을 main.cpp 혹은 뭐 자기가 이름 짓는 그 프로젝트 이름 이런 걸 바꿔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미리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 나중에 다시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은 그냥 한번 아, 이런 그런가 보다 하고 흘려 들으시면 돼요. 사실 제가 강의하는 내용 상당 부분이 거의 이제 나중을 위해서 그냥 한번 귀에 담았다가 다시 흘려보내시고 당장 중요한 코딩 예제 실행시키는 데 집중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그 중괄호가 있죠. 중괄호. 우리는 이제 중괄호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영어로는 뭐 이렇게 그 물결 모양으로 돼 있는 그 괄호 브라켓 뭐 이렇게 이름이 붙어 있는데, 자, 여기 커서를 갖다 대는 순간 쌍으로 작동하죠. 밑에 이게 세 개 같이 이렇게 바뀌죠. 밑에 있는 것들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는 순간 이 얘기는 뭐냐면요, 요 메인이라는 함수의 내용물들은 여기 있다라는 뜻이에요. 여기 있다.
그러니까 요 중괄호로 되어 있는 영역은 요 메인이란 이름에 엮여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뒤에 가서 함수 얘기할 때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니까 뭐 당장은 이거 뭔 소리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명확하게 와닿는지 않으신다면은 요 bracket이란 게 뭔가 의미가 있나 보다, 뭐 이 기호가 뭔가 그 C++에서 중요한가 보다, 뭐 그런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return 0 이렇게 돼 있는데 return 돌려준다는 의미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operating system이 이 내가 짠 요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켰어요. 그러면 실행이 끝난 다음에 operating system한테 뭔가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 말도 없이 뭐 끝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아, 이게 잘 끝났다, 잘 안 끝났다, 뭔가 얘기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0이라는 숫자를 return을 해주는 거예요. 돌려주는 거예요. operating system한테 나 잘 끝났어요, 뭐 이런 의미로 0을 돌려주는 거죠. 그래서 그럼 0이 아니면 뭐 다른 방법도 있지 않냐? 뭐 예외적으로 끝내버릴 수도 있고 0 외에 다른 뭐 1, 뭐 2 이런 걸 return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도 계속 이제 기회가 되는 대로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은 이런 형태가 가장 기본 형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근데 또 보시면은 아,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렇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미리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statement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Statement는 뭐 기본적으로 개념이 그냥 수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로 할 수 있는, 하고자 하는 작업들은 전부 간단한 수식으로 이렇게 쪼갤 수가 있어요. 뭐 우리가 뭐 가상현실 게임을 한다 그러면은 뭐 어마어마한 그래픽 캐릭터들이 막 왔다 갔다 하고 펑 터지면은 뭐 연기도 나고 불도 나고 뭐 이런 뭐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것들도 결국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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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기본 단위를 살펴보면 뭐 더하기, 곱하기, 빼기, 나누기 뭐 이런 간단한 연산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산들을 표현하는 것이 적는 것이 이제 expression, 표현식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용어가 좀 어려운데 기본적으로 1 더하기 2다 그러면은 1 더하기 2? 그럼 이 더하기라는 기능을 컴퓨터가 할 수가 있거든요. 더하기라는 걸 이제 C++ 언어에 이제 뭐 요런 숫자 두 개를 더하는 것을 더하는 기능이 정의가 미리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으면은 아, 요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린 expression이 됩니다. Expression. 자, expression이 되고요. <clears throat> 근데 그냥 1 더하기 2를 하는 것 자체로는 지금 얘는 아무런 일도 할 수가 없어요. 요게 이제 좀 차이가 있을 텐데, 사람한테 1 더하기 2 그러면은 뭐 지나가는 꼬마애를 잡고 얘기를 해도 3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냥 그렇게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사람은 뭐 마치 뭐 이렇게 선생님이 자꾸 뭐 1 더하기 2는 이러면 3 대답하는 훈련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대답을 하게 돼 있는데, 컴퓨터는 굉장히 냉정해요. 그래서 대답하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으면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1 더하기 2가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은 이 결과를 출력하라고, 나한테 알려줘라고 따로 적어줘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까다롭죠. 그래서 요런 사소한 차이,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 행동하는 것과 이 컴퓨터가 행동하는 것의 사소한 차이, 어떻게 보면 사소하고 어떻게 보면 클 수도 있는데, 요 간극을 메꾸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언젠가부터는 금방 실력이 좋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아마 이제 Hello World 뭐 이런 걸 했었잖아요. Hello World 이런 걸 했었는데, 자, 그러면은 요 Hello World를 실행시키면은, 요 Hello World가 화면에 출력이 됐었죠. 자, 그러면 얘를 옮겨서 컨트롤 X 눌렀고요. 옮겨서 컨트롤 V로 덮어써서, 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이러면은 얘가 나한테 1 더하기 1을 알려주지 않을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Build하고, 자, 그 다음에 build, debug, 여기서 start without debugging 이렇게. 자, 예상한 대로 1 더하기 2는 3을 우리한테 출력을 해줬죠. 그래서 이렇게 완전하게 뭔가 수행을 하라고 그 지시를 할 수 있는 문장을 이제 그 statement, 여기 statement라고 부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expression과 statement의 차이는 인식을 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이제 1 더하기 2 이렇게 쳤었는데, 그러면 밑에 뭐 빨간 줄로 이렇게 오류가 생기잖아요. 자, 우리가 일반적인 문장을 적을 때는 마침표를 적죠. 마침표. 그래서 말을 끝내지 않으면 좀 찝찝하잖아요. 그리고 듣는 사람이 계속 기다려야 되고, 컴퓨터는 아주 냉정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build를 그냥 해버리면 syntax error라는 게 발생해요. 그래서 missing semicolon before 뭐뭐 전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은 마침표처럼 모든 문장의 끝에는 이 세마이콜론을 찍어줘야 돼요. 왜 세마이콜론이냐? 왜 콜론도 아니고 왜 하필 세마이콜론이냐? 그거는 모르겠어요. 저도 아마 C 프로그램 언어를 만드신 분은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그냥 그런가 보다. 반대로, 아니 반대로 이제 다른 기호들 뭐 이런 거 콜론, 뭐 점 이런 것들은 다른 용도가 다 정해져 있어요. 뭐 하다못해 이런 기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용도가. 요 점 같은 경우 우리가 가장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마침표잖아요. 근데 다른 데 쓰이기 때문에 아마 뭐 남는 것 중에 하나 고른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statement가 끝날 때는 이 세마이콜론을 꼭 쳐줘야 된다라는 거. 자, 1 더하기 2 이렇게 해서 세마이콜론 찍었어요. 그러면은 얘는 뭐 요 1 더하기 2라는 expression에 세마이콜론 마침표를 찍으면서 statement가 됐죠. 그것까지는 좋은데 얘는 아무 기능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 기능도 하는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더하라고만 했지 그 더한 값을 우리한테 알려줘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 밑에 줄에서는 우리한테 알려줘라는 것을 그 알려줘라는 statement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번에 보시면 또 뭐 복잡한 기호들이 많죠. std는 뭐고 io 요 콜론 두 개는 뭐고 cout은 뭐고 std 뭐 endline 뭐고 복잡하죠. 예, 복잡하죠. 현대 프로그래밍에서는요, 그 뭔가 간단한 거 하나를 만들어도 자기가 다 짜는 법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은 남의 거를 잘 갖다 쓸까, 그거 궁리를 잘 하시는 게 효율적인 프로그래머가 되고 조금이라도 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자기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뭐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 그래도 컴퓨터가 뭐 작업을 하려면 내가 뭔가 이렇게 얘기하는 걸 알아서 다 해주지는 않는다라는 거는 이제 눈치를 채셨을 것 같고요. 얘네가 어딘가에 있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std cout, std endline 얘네들은 요 아까 잠깐 들여다봤던 iostream을 include 하면 우리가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한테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그 다른 곳에 있는 거를 갖다 쓸 때는 갖다 쓸 수 있는 것, 갖다 쓸 수 있도록 누군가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을 보통 이제 라이브러리라고 불러요. 예, 그 도서관에 가면 책 이렇게 꺼내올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기능들을 가져다 쓸 수가 있는 거죠. 기능들을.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좀 많이 해야 되는 걸 몇 가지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 더하기 2를 하긴 했는데 요 1 더하기 2 한 결과를 우리가 다시 사용하려면 어딘가 보관을 해놔야 되겠죠. 보관. 그럼 어디에 보관하느냐? 어디에 보관하느냐? 컴퓨터는 이제 CPU와 메모리로 이루어져 있어요. CPU는 계산을 하고 메모리는 데이터를 저장해 놓습니다. 그래서 CPU가 필요로 하는 데이터를 그때그때 메모리에서 보내줘요. 그럼 CPU가 받아서 작업하고 결과 중에 따로 저장을 하기 원하는 건 다시 메모리로 보내줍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해요. 그래서 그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하는 거의 개념이 머릿속에 그림이 딱 그려지고 이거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작동하겠구나 하는 것이 무의식 중에 이렇게 쫙 지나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실력이 금방 좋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말이 많아진 것 같고요. 자, 근데 어쨌든 저는 그게 설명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서 강의할 때마다 계속 주저리주저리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1 더하기 2라는 결과, 1 더하기 2 해서 나온 결과를 우리가 어딘가 저장을 해놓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이제 뒤에 계속 얘기가 나올 텐데, 일단 1하고 2는 뭐 정수죠. 정수. 0, 1, 2, 3, 4 뭐 이런 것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러면 이제 음의 정수, 1, 2, 3 그러면은 양의 정수, 그 다음에 0은 0이고요. 자, 그러한 정수들을 저장하는 공간을 메모리에 잡아놓을 수가 있어요. 메모리에 어떤 공간을 딱 잡아놓고 거기다가 정수를 저장을 해주세요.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integer my number는 1 더하기 2 이런 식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1 더하기 2라고 계산한 결과를 여기 my number라는 변수에다 저장을 한다. 보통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근데 내부적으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은 이제 메모리가 큰 아파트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집마다 이런 정수도 저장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실수도 저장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옳으냐 그르냐도 저장할 수 있고, 아, 옳으냐 그르냐가 아니고 이제 true냐 false냐, 진실이냐 아니냐, 맞냐 아니냐, 뭐 이런 하여튼 데이터들을 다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파트에 저장이 돼 있는데 그 데이터가 아파트에 몇 동 몇 호에 저장이 돼 있냐라는 것들도 숫자겠죠. 그러면 인간이 프로그래밍을 할 때는 그 아파트의 주소를 가지고 프로그래밍을 하기 시작하면 너무 힘들어요. 근데 어셈블리어는 그렇게 하죠. 너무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뭐 103동 210호에 있는 데이터를 숫자 1 더하기 2를 뭐 300 몇 동에 있는 뭐 몇 동으로 옮겨주세요. 이런 식으로 프로그래밍 하면 사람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이름 주는 거예요. my number. <laughs> 그래서 my number 1, 2 뭐 이런 식으로 줄 수도 있고요. 굉장히 자유롭게 줄 수 있습니다. 이 규칙도 이름을 지을 때 그런데 규칙이 몇 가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앞에 숫자를 붙이면 안 된다든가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여기 금방 빨간색으로 경고 들어오죠. 이것들도 이제 다음에 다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 개념이 중요해요. 개념이 우리가 그냥 아, 이렇게 선언문이다 이렇게 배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declaration statement 이런 식으로 선언 변수를 선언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변수 선언을 왜 하는가? 변수 선언을 할 때 컴퓨터 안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가에 대해서 개념을 잡는 게 사실은 요 선언문이라는 그 용어를 외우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뭐 1 더하기 2면 3이겠죠. 자, 3이다. 그러면은 요 프로그램이, 여러분들이 작성하는 이 프로그램이 메모리 그 operating system한테 integer 정수, integer가 정수의 약자거든요. 요거 뒤에 또 나옵니다. 정수 사이즈, 정수가 저장될 수 있는 크기의 메모리를 방 한 칸을, 아파트 한 칸을 나한테 주세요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그럼 operating system이 자기가 갖고 있는 메모리 중에서 내줄 수 있는 것을 쫙 찾아서 내줘요. 그래서 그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주소가 요 이름으로 그 주소를 다룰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my number는 3이다 라는 얘기는 3이라는 숫자가 데이터잖아요. 요 정보를 그 메모리에다가 담아 놓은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 my number 플러스 는 my 플러스 1 요런 희한한 오타가 났네요. 요런 희한한 방식으로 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요것도 처음에 저도 요거 이해하는데 굉장히 헷갈렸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my number 자체의 값에 뭔가를 대입을 하려고 드는데 그거 자체를 여기다 쓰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내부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이 my number에 3이라, my number라는 메모리 공간에 3이라는 숫자 데이터가 들어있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요 순간에 my number는 3이다라는 거를 CPU로 숫자 3을 보내버려요. 4번을 보내버려요. 복사해 가져갑니다. 그럼 얘는 my number가 아니고 숫자 3인 거죠. CPU 입장에서는 3 더하기 1은 4가 숫자가 나오겠죠? 그럼 그 나온 결과가 숫자 4인데 그 숫자 4를 CPU가 메모리에 다시 보내줘요. 그럼 메모리가 원래 3이 있던 공간에 숫자 4라는 걸 덮어 써버립니다. 꽤 복잡하죠? 이것도 제가 기회 되는 대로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 이해 가실 때까지 설명을 다시 드릴 겁니다. 근데 이 개념을 이 시점에서 이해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또다시 뭐 cout에서 아까는 1 더하기 1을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my number를 출력을 할 수도 있는 거죠. My number. 한번 실행을 시켜볼까요? 컨트롤 F5를 누르고 이제 build를 다시 하고 그러면 이렇게 4가 출력이 되죠. 뭐 굳이 한 가지를 더 해본다면 이걸 한 번 더 반복을 해볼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기서 4가 출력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5가 출력이 됐고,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설명이 된 것 같고요. 함수는 뒤에 엄청 자세하게 다룹니다. 뒤에 다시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얘기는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만든 프로그램도 라이브러리로 정리를 해서 다른 사람에게 쓰도록 제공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게 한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표준 라이브러리 하는 건 뭐냐면은 라이브러리는 라이브러리인데 그 뭐 비주얼 스튜디오를 설치하면 깔리는, 그 다음에 GCC를 설치하면 깔리는 이런 표준 기본으로 깔려있는 라이브러리를 표준 라이브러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마던 C++에서는 이 표준 라이브러리가 굉장히 많이 확장이 되고 좋아지고 편리해졌어요. 그래서 최근에 급격히 변하고 있습니다. 이 표준 라이브러리 사용법에 대해서만도 뭐 책이 몇 권이 나오고 막 그래요. 강의도 몇 시간 듣고 막 그런 식인데, 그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하시고 나중에 실력이 좀 붙으시면 또 그때 이제 하나하나 공부를 해나가시면은 충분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그냥 아, 이런 게 있나 보다. 그 다음에 코드 여러분들 제가 예제 코드 보여드린 거 그거 한번 실행해 보시고, 그 다음에 혹시 이런 것도 되나 하면서 이렇게 간단하게 바꿔보시고 실험해 보시고 하면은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간단한 뭐 그 퀴즈, 예, 복습할 수 있는 퀴즈들을 제가 몇 가지 적어봤으니까 한 번씩 생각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내용을 여러분들이 100% 다 이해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손으로 따닥따닥 뭐 간단한 거 이렇게 해보시고, 아, 이런 것도 되나 뭐 이런 호기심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간단하게 프로그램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